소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소띠에게 드디어 물꼬가 트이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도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고 치솟는 물가, 줄어드는 여유 자금 때문에 밤잠을 설친 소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오월 운세를 꼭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오월 을사년의 불기운이 소띠의 토 기운을 데워 재물운, 건강운, 로또운까지 전방위로 끌어올릴 창구를 열고 있습니다. 행운 숫자, 피해야 할 숫자, 색, 활용법, 그리고 두 황금 날짜까지 놓치면 손해인 팁들을 전문가의 시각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칠백칠십칠 시스 배경 주파수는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 에너지를 증폭시킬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최소 두 번 이상 돌려보시길 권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메모하시면 잠재의식에도 행운이 각인됩니다. 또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가 모이면 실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두셔야 매달 업데이트되는 소띠 운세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공유하면 파동이 커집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일상에서 재물 흐름을 강화하는데 유의미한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해 보세요. 그럼 준비되셨다면 본격적으로 물꼬를 트는 오월 소띠 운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오월의 첫머리에 소띠 여러분에게 찾아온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을사해의 열두 번째 달 기운이 소띠와 닿으면서 땅의 기운이 불의 기운과 만나 균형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지난달까지 답답하던 벽이 살짝 균열을 내고 그 틈으로 빛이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의 핵심 주제는 마침내 물꼬를 트다입니다. 멀게만 느껴지던 기회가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까지 가까워질 것이니 귀를 열고 마음을 가다듬어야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오래 묵힌 계획을 실전에 옮길 실마리가 곳곳에서 드러나겠지만 모든 소띠가 똑같은 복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작게라도 준비한 사람에게만 열쇠가 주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의 에너지는 땅속 깊이 묻혀있던 씨앗이 비로소 싹을 터뜨리는 장면과 비슷합니다. 을사해의 불 기운은 토 기운을 데워주고 그 덕에 소띠에게는 견고함 속에서도 부드러운 탄력이 생깁니다. 지난 겨울을 견디며 깎인 자신감이 있다면 이번 달에 반드시 회복의 계기를 만날 것입니다. 그 계기는 예상 밖으로 소소한 순간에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 들리는 누군가의 대화 한 조각이든 버스 광고, 속 문구든 스스로를 환기시켜줄 깨달음이 번쩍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달에는 의식적으로 시야를 넓히고 평소라면 지나칠 사소한 정보도 메모장에 담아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작은 깨달음이 큰 연결고리가 되리라는 것을 알면 일상 전부가 보물지도처럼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먼저 금전운과 재물운을 살펴봅시다. 이번 달은 지갑이 두 번 열리고 세 번 닫히는 흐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주와 셋째 주의 작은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계획에 없던 소비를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둘째 주와 넷째 주에는 그보다 큰 이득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열립니다. 특히 십이일 무렵에는 직장인이라면 보너스나 인센티브가 확정될 가능성이 높으며 자영업자는 새로운 거래처가 성사될 수 있습니다. 투자 쪽으로는 금속 관련 주식이나 생산, 원자재 분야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짧게 매매하면 수수료나 변동성에 흔들릴 수 있으니 최소 한 달 보유 전략을 권해드립니다. 앞으로 한 해를 통틀어 이 오월만큼 재물의 문이 넓게 열리는 달도 드물 것입니다. 그러니 흐름에 올라타되 과열은 피해야 합니다. 작은 욕심이 큰 복을 가로막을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금전운에 대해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직장인에게는 이번 달이 목표나 실적 압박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지는 시기입니다. 회사 내부 인사나 조직 개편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보여줄 만한 프로젝트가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경우에 따라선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 로드맵에 이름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를 적극적으로 돈의 흐름으로 연결하려면 새로운 업무를 맡을 때 협상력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리더가 되면 책임 수당이나 일정 조율권을 명확히 하겠다는 의사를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실무자라면 추가 근무가 예상될 때 시간 외 수당 정책을 미리 확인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이 손에 쥐는 현금을 늘려줍니다. 사업가는 이번 달에 재고 정리와 신상품 출시를 동시에 고려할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재고를 과감히 세일에 붙여 현금을 확보하고 그 자금으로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투자하면 순환고리가 선명해집니다. 만약 오프라인 매장이 있다면 매대 배치를 동쪽 출입문 기준으로 우측으로 옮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동쪽은 봄과 목의 기운이 만나는 자리라 새싹처럼 신선한 고객을 불러 모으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말보다 평일 낮 시간대에 매출이 두드러질 수 있으니 근무표를 재조정해도 좋겠습니다. 투자 측면에서는 금속 원자재가 강세를 보일 흐름입니다. 구리, 니켈 등 글로벌 수요가 탄탄한 금속군에 관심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다만 고점에서 추격 매수는 리스크가 높으니 하루 중 시가가 밀릴 때 분할로 접근해야 안전합니다. 코인 투자자는 과열 구간이므로 현금 비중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현금을 확보해두면 셋째, 주 급락 구간에서 원하는 가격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뜻밖의 행운이 선물처럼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가령 망설이던 물건을 되팔 때 중고거래 가격이 예상보다 높게 형성될 수도 있고 묵혀두었던 포인트가 만기를 앞두고 있다는 알림이 와서 생각지 못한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행운이 연이어 들어오면 본격적인 큰 행운의 전조라 볼 수 있으니 무심코 흘려보내지 마세요. 다음으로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소띠는 위와 장이 민감해질 수 있으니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올해 마흔이 넘은 분들은 고기를 먹고 난 뒤 명치 쪽이 더부룩한 느낌이 잦을 수 있고 오십 대 이상은 소화 불량 탓에 새벽에 잠이 깨는 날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는 허리와 고관절에 뻐근함이 찾아올 수 있으니 평소보다 스트레칭 시간을 넉넉히 잡아야 합니다. 여든을 바라보는 어르신이라면 작은 상처도 회복이 더디니 깜빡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물집 하나라도 바로 소독하고 휴식을 주셔야 합니다. 젊은 세대는 지나친 카페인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결국 이번 달 건강의 열쇠는 속을 편안히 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또 하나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호흡기 관리입니다. 봄철 미세먼지가 아직 잔류할 수 있으므로 평소 실내 환기를 짧고 작게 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또한 요가나 필라테스처럼 호흡과 자세를 동시에 다듬는 운동이 이번 달 기운과 잘 맞습니다. 특히 사십 대 중반 이상은 복부 호흡을 통해 횡격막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속쓰림이 줄어들고 수면의 질도 올라갈 것입니다. 오십 대 직장인은 늦은 밤 야근 후 컵라면이나 자극적인 야식을 끼니로 때우기 쉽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속을 정리한 뒤 소화가 쉬운 바나나나 삶은 달걀로 간단히 마무리해보세요. 작은 절제가 장기적으로 건강 저축을 만들어줍니다. 육십 대 이상 가족에게 자주 들리는 메시지 가운데 관절이 쑤신다는 말이 많습니다. 따뜻한 쑥찜질팩을 허리나 무릎에 얹고 가벼운 실내 자전거 운동을 병행하면 혈류가 개선됩니다. 여든에 가까운 어르신들은 넘어짐 방지를 위해 발목 근육을 강화하는 스탠딩 까치발 운동을 하루 다섯 세트 정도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삼은 작은 충돌을 부르고 팔은 과도한 팽창을 암시하니 중요한 결정 뒤에 이 숫자가 따라붙는다면 한 번 더 점검해주세요. 색깔로는 진한 회색과 칠흑 같은 검정이 기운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새로 장만할 물건이라면 이 두 가지 컬러를 피하고 옷차림 역시 무채색 계열을 줄이는 편이 좋겠습니다. 피해야 할 숫자 삼과 팔에 대해 더 설명하자면 삼은 이번 달 수성의 경로와 맞물려 비판과 시비의 기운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회의 자료 제출 기한이 삼 일이면 자꾸 수정 요청이 들어오거나 출석 체크가 세 번이면 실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가능하다면 일정을 이틀이나 나흘로 설정해 차질을 줄이세요. 팔은 불필요한 팽창을 의미합니다. 쇼핑 바구니 개수가 여덟 개를 넘기면 충동구매 확률이 높아진다는 조사 결과가 있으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색깔 역시 같은 이치입니다. 진회색은 작은 먼지를 붙잡아 두는 속성이 있어 안 좋은 기억이나 스트레스를 오래 머무르게 만듭니다. 칠흑색은 의욕과 활력을 가둘 수 있습니다. 이 두 색은 중요한 미팅날, 넥타이나 스카프 하나만이라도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반대로 행운을 부르는 숫자와 색깔을 살펴보면 이와 육이 이번 달의 복덩이입니다. 이는 협력과 조화를 끌어당기고 육은 결실과 성과를 상징합니다. 연락처 맨 끝자리나 계좌 비밀번호 중 하나라도 이 숫자를 포함해 두면 기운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색깔은 옥빛이 감도는 연두빛과 밝은 아이보리가 좋습니다. 핸드폰 배경이나 다이어리 표지를 이런 색으로 바꿔두면 미세한 파동이 일상의 흐름을 매끄럽게 해줄 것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이와 육은 대칭되는 수비학의 조화 덕분에 특히 소띠와 궁합이 좋습니다. 이는 두 마리 소가 멍에를 함께 짊어지는 그림을 연상케 해 협력의 상징이고 육은 싹이 튀어 줄기를 내고 잎까지 달았을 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목표를 적을 때 숫자 이와 육을 시각적으로 강조해보세요. 달력에 중요한 일정을 표시할 때도 동그라미를 두 번 그리거나 체크 표시를 여섯 번 표시하는 식입니다. 옥빛, 연두빛은 목의 기운을 강화해 성장을 돕고 아이보리는 땅의 기운을 순화해 결과를 안정시킵니다. 노트에 아이보리 색 라벨을 붙이고 그 위에 연두빛 펜으로 핵심 키워드를 적으면 기운 배합이 완성됩니다. 그럼 오월에 소띠에게 특별히 복이 내릴 가능성이 높은 날짜 두 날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월 십일일입니다. 이날은 지지로는 진토가 자리를 잡고 천간으로는 갑목이 머리를 들어 불과 흙과 나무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날이라 작은 씨앗도 단단히 뿌리를 내리기 좋습니다. 계약 체결이나 구직 면접처럼 앞날을 걸고 승부해야 하는 일정을 잡아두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날짜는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이 날은 기토가 중심을 잡아 어수선한 기류를 정리해주며 오후 무렵부터는 재물의 별이 문턱을 넘어옵니다. 덕분에 주식 매수, 매도 타이밍이나 부동산 가계약 등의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대는 오전보다는 오후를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날짜인 오월 십일일은 오전 아홉 시쯤 동쪽 창문을 활짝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면 더욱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외출하는 분은 가볍게 스트레칭한 뒤 밝은 색 신발을 신고 나가 보세요. 그날 만난 사람 중 한 명이 앞으로 반년 동안 협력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월 이십팔일에는 오후 세 시를 중심으로 재물의 기운이 강해지니 주식 투자자는 그 시간대 매매를 검토해 보세요. 자영업자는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한다면 오후 세 시 전후로 한 시간 동안 시식 행사를 열거나 할인 쿠폰을 배포하면 고객이 몰립니다. 이제 연도별 로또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일 년 신축생입니다. 올해 들어 운의 축이 재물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고 이번 오월에는 그 중에서도 열리는 문이 더 뚜렷해집니다. 이번 달 로또 구입은 다섯 장 이하로만 유지해도 충분합니다. 작은 투자로도 기회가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천 구입 요일은 오월 첫 토요일과 셋째 수요일입니다. 다만 주변에서 번호를 추천받아도 마지막 한 자릿수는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기운이 완성됩니다. 추천 조합 예시는 이, 육, 구, 십이, 이십이, 이십오입니다. 이와 육을 고정해두고 나머지는 기억에 남는 숫자로 채워보세요. 다음은 칠십삼 년 계축생입니다. 올해 상반기 내내 실속 없는 지출이 잦았다면 이번 달부터 분위기가 바뀔 것입니다. 로또 번호를 고를 때는 이와 육을 기본으로 잡고 나머지는 그날그날 눈에 띄는 숫자를 더해보세요. 예컨대 아침에 버스를 기다리다 본 차 번호에서 영감을 얻어도 좋습니다. 구입 장소는 오래전부터 영업한 동네 복권방이 훨씬 유리합니다. 새로운 곳보다 익숙한 공간이 당신의 뿌리 기운을 살려주기 때문입니다. 예시 조합은 육, 칠, 구, 십육, 이십일, 이십사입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오 년 을축생은 올해 운이 사람과의 네트워크를 통해 커집니다. 그래서 혼자서 번호를 정하기보다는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떠오른 숫자를 섞어보세요. 다만 한 번 정한 번호는 한 달 동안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꾸준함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구입 시간은 해가 기울고 난 뒤에 기운이 잠잠해질 때가 좋으니 오후 일곱 시 이후를 추천합니다. 추천 방식은 가족 각자가 고른 숫자를 차례차례 배열해 이 육을 중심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로또가 생소하거나 복권방에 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요즘은 모바일 구입도 가능합니다. 다만 모바일은 무분별한 구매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자가 규칙을 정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오월 십칠일까지만 시도하고 그 이후에는 당첨 확인에 집중하겠다는 식으로 선을 긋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당첨 소식이 들리면 기쁜 마음이 흘러넘치지만 사용 계획을 미리 짜 두어야 복이 새지 않습니다. 급하게 차를 바꾸거나 고가 시계를 사기보다는 건강 투자나 자기 개발에 먼저 배분해 보세요. 이처럼 복을 다루는 성숙한 태도가 또 다른 복을 부르는 문을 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을 맞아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재물이든 건강이든 결국 마음 근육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히 밀고 나가는 인내심이 강점이지만 때로는 그 의지가 과중한 책임감으로 변하면서 스트레스를 부르는 부메랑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완벽주의의 고삐를 살짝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일정을 끝내고 나면 스스로를 칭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사소한 일이라도 스스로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는 행동이 뇌에게 휴식을 줍니다. 그 순간 뇌는 다음 과제를 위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비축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감정관리의 또 다른 열쇠는 사람과의 온도 유지입니다. 을사해는 열정이 지나치면 불똥이 되는 해이기도 해서 작은 말실수가 갈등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특히 가족과 재정 이야기를 나눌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회의나 식사 자리에서 상대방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은 뒤 내 의견을 한 박자 늦게 표출하는 방법을 실험해 보세요. 이 짧은 지연이 불필요한 오해를 막아줍니다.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은퇴를 앞둔 기축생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는 작년 내내 자녀 결혼 자금 문제로 말다툼이 잦았는데 이번 오월 초에 이와 육을 테이블에 붙여놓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두 숫자를 볼 때마다 서로 협력과 결실을 떠올리자라는 의도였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대화 톤이 부드러워졌고 자녀 결혼 지원 범위도 현실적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이처럼 숫자와 색깔의 상징성을 생활 도구로 활용하면 생각보다 큰 변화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은 분이라면 공간 기운 정리법을 추천합니다. 집이나 사무실, 책상 오른쪽 앞 모서리에 옥빛 포스트잇을 붙이고 그 위에 이번 달 목표를 손글씨로 써두세요. 옥빛이 목의 기운을 끌어들이고 오른쪽 앞 위치가 재물의 출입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목표와 재물의 길이 자연스레 연결됩니다. 목표를 이루면 바로 옆에 아이보리 색 포스트잇을 붙여 성취 기록을 적어보세요. 이렇게 두 가지 색이 나란히 놓이면 성장과 안정이 조화를 이루며 달의 에너지가 완결됩니다. 혹시라도 실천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일단 방 한 구석을 치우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공간을 정리하면 마음이 정리되고 마음이 정리되면 운의 통로가 열립니다. 다음으로 휴대폰 사진첩에서 필요 없는 이미지를 삭제해 보세요. 디지털 공간도 기운이 흐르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는 오늘 잘한 일 세 가지를 되새기며 미소 짓기 운동을 해보세요. 입꼬리를 올리면 뇌가 행복 호르몬을 분비하고 이는 아침 컨디션까지 이어집니다. 결국 운세란 기회를 감지하고 그 기회를 맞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미는 법이니까요. 끝으로 실생활 적용 팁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출 계획을 주 단위로 적어두어 소비 흐름을 조절하세요. 둘째, 하루 두 번 이상 깊은 복식호흡을 통해 마음과 속을 정리하세요. 셋째, 달력에 이 육 표식을 활용해 목표 달성 의지를 시각화하세요. 넷째, 행운의 날짜 두 날에는 오전과 오후 추천 시간을 가급적 비우고 중요한 일정을 배치해보세요. 다섯째, 로또를 비롯한 행운성 게임은 즐거움의 한 부분으로 두고 생활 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 원칙을 세우세요. 이런 작은 디테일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태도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오늘도 좋은 기운이 나를 기다린다라고 속으로 외쳐보세요. 이 짧은 선언이 하루 전체 파동을 끌어올립니다. 작은 감사가 쌓이면 큰 복이 됩니다. 소띠 여러분께 이번 달 그 복이 흘러넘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전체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오월 소띠 운세의 키워드는 물꼬가 트이다였습니다. 답답했던 재물의 흐름이 풀리고 기회가 손에 잡힐 거리까지 다가오는 때입니다. 그러나 준비한 자만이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둘째와 넷째 주에 빛을 발하지만 과도한 욕심은 오히려 손해를 부를 수 있습니다. 건강은 속을 편히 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피해야 할 숫자는 삼과 팔, 색깔은 진한 회색과 칠흑 같은 검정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숫자는 이와 육, 색깔은 옥빛, 연두빛과 밝은 아이보리입니다. 행운의 날짜는 오월 십일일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연도별 로또 운을 살펴보면 신축생은 작은 투자로도 큰 결실을 노릴 수 있고 계축생은 익숙한 복권방에서 이 육을 중심에 두면 좋으며 을축생은 사람과의 협력 속에서 굳건한 조합을 찾아야 대운이 열립니다. 이렇게 이번 달 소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행운의 팁을 일상에 활용해 보시면 우주의 행운이 여러분 곁에 더욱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아직 댓글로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지 않으셨다면 지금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남기신 모든 소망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